가족끼리 돈 좀 오간 걸 가지고 국세청이 어떻게 다 알겠어?
현금으로 주면 괜찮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오늘 내용은 꼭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국세청이 평소에 모든 계좌를 보는 건 아닙니다. 볼 필요도 없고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딱 세 가지 상황이 발생하는 순간 여러분의 과거 십 년치 계좌가 합법적으로 완전히 샅샅이 열립니다. 그리고 그때 가서 가족끼리 준 건데요. 그게 왜 문제가 되죠? 라고 말하면 이미 늦습니다. 상속세, 증여세에 가산세까지 한 번에 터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첫째, 국세청이 계좌를 직접 까보는 세 가지 결정적 순간, 둘째, 가족 간 송금에서 증여세가 생기는 기준과 안 생기는 법적 기준, 그리고 셋째, 안전한 이체 메모법과 차용증 작성 전략까지 이 네 가지를 단 한 번에 정확하게 실무 기준 그대로 정리해드립니다. 도대체 언제 내 계좌를 볼까요? 다음 세 가지 경우에는 무조건 봅니다. 첫 번째, 상속세 세무조사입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상속세 신고를 하죠. 이때 국세청은 고인의 최근 십 년치 계좌 내역 전체를 시스템으로 조회합니다. 삼 년 전, 오 년 전, 혹은 본인은 기억도 못하는 이유 없는 큰 금액 이체가 딱 발견되면 국세청은 이걸 사전증여로 봅니다. 결국 상속 재산에 다시 포함되고 신고 안 한 괘씸죄로 최대 이십 퍼센트 가산세까지 맞습니다. 상속세 조사에서 제일 많이 걸리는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자금 출처 조사입니다. 평범한 직장인이 갑자기 십억짜리 아파트를 샀다고 가정해 봅시다. 국세청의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위험 신호를 표시합니다. 이 사람 소득으로는 불가능한데 자금이 어디서 났지? 이 순간 부모 계좌, 조부모 계좌, 그리고 본인 계좌가 줄줄이 연결되어 조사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은 취득 후 약 사 년 안에도 조사가 나올 수 있으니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사업자 세무조사입니다. 사업자나 법인 대표의 계좌는 기본 확인 대상입니다. 매출 누락이나 고액 현금 흐름이 포착되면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와 자녀 계좌까지 연동해서 자금 흐름을 전부 확인합니다. 가족 명의니까 안전하다. 절대 아닙니다. 그럼 무서워서 가족끼리 돈거래 못할까요? 아닙니다.
법이 정한 안전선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표 꼭 캡처해 두세요. 이 기준은 십 년 합산입니다. 첫째, 부부간 이체는 육억 원까지 비과세입니다. 부부는 경제 공동체로 보기 때문에 십 년간 합산 육억 원까지는 증여세가 없습니다. 혜택이 가장 큽니다. 둘째, 자녀에게는 성인 오천만 원, 미성년 이천만 원입니다. 성인 자녀는 오천만 원, 미성년자는 이천만 원까지 세금이 없습니다. 이 한도는 십 년 단위로 리셋됩니다. 즉, 미리미리 계획만 잘 세우면 세금 한 푼 없이 큰 재산도 합법적으로 이전할 수 있습니다. 셋째, 며느리와 사위는 단 일천만 원입니다. 대부분 여기서 실수합니다. 며느리나 사위는 직계 존속이 아니라 기타 친족이라서 공제 한도가 일천만 원밖에 안 됩니다. 주의하셔야 합니다. 넷째, 손주에게 바로 주면 세대 생략 할증이 붙습니다. 자녀를 건너뛰고 손주에게 직접 주면 일반 증여세에 최대 삼십 퍼센트 할증이 붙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자녀를 거쳐서 주는 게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억울하게 세금 안 내는 실전 팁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이체 메모는 강력한 근거가 됩니다. 메모 자체가 법은 아니지만 세무조사에서 소명할 때 결정적입니다. 생활비, 치료비, 축하금, 학원비 이런 건 사회통념상 비과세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자녀가 소득이 있는데도 부모가 생활비를 대주거나 생활비라고 적어놓고 그 돈으로 주식 투자를 했다. 이건 백 퍼센트 증여로 봅니다. 이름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 사용처가 중요합니다. 둘째, 한도 초과 시 차용증을 쓰세요. 오천만 원 이상 보내야 한다면 그냥 주지 말고 빌려준 돈으로 처리하는 게 안전합니다. 단, 말로만 빌려준 건 인정 안 됩니다. 반드시 차용증을 쓰고 그 안에는 차용 금액, 상환기간, 상환 방법, 이자율이 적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실제로 원금이나 이자가 오고 간 이체 기록이 남아야 합니다. 이자는 얼마나 받아야 하나요? 이 부분은 금액과 상황에 따라 국세청 기준이 다르니 큰 돈이라면 반드시 세무사와 상담 후 진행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오늘 내용, 핵심은 딱 두 줄입니다. 첫째, 십 년 합산 공제 한도인 배우자 육억, 자녀 오천을 반드시 기억하자. 둘째, 큰 돈은 메모를 남기고 한도를 넘으면 차용증으로 안전하게 관리하자. 가족끼리 주고받는 돈이라고 방심하면 나중에 세무조사에서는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 기준만 정확히 지키면 세금 영원으로 합법적으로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모르고 쓰면 기초연금이 깎여버리는 위험한 금융습관. 이 내용을 아주 깊게 다뤄드릴 예정입니다. 경제와 세금, 정확한 정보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눌러두시면 절대 손해보지 않으십니다. 감사합니다.